여보, 만약에 내가 방귀 꼈는데 바지에 지리면 어떡할 거야?
여보, 창피하지 않게 내 옷으로 가려주고 예쁜 옷 새로 사줄 거야.
어머, 뭐야. 그럼 만약에 내가 뽀뽀하다가 트름했는데 마늘 냄새 나면 어떡할 거야?
그럼 창문 열어야지. <laughs>
흥! 치.
농담이야, 농담. 여보, 트름 냄새는 엄청 향기로워.
여보, 나 많이 사랑하는구나.
당연하지.
<laughs>
나 집에 갈래. 사람 입에서 어떻게 하수구 냄새가 나?
만약에 내가 바퀴벌레로 변하면?
바퀴벌레? 그럼 내가 잘 키울 거야.
만약에 내가 슈렉으로 변하면?
그럼 난 피오나가 돼야겠네.
만약에 내가 남자처럼 변하면? 만약에 방귀를 여보, 만약에.
응, 만약에 안 생겨?
아니, 일단 한번 좀 들어봐봐. 그니까 만약에.
그놈의 만약에, 만약에, 만약에 만든 사람 나와. 알겠어, 잠깐만. 방구나 먹어라.
아! 오씨, 죽을래? 야! 박동깨! 아이씨, 왜 이렇게 빨라!
못 잡겠지?